중국의 챗봇 딥시크의 등장으로 세계 에이아이 시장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딥시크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중국의 괴짜 천재라고 불리는 량원펑이 설립한 인공지능 스타트업이자 지난달 공개된 챗봇 이름입니다. 챗지피티와 같은 생성형 인공지능인데 엔비디아가 중국 수출용으로 성능을 낮춰 저렴하게 출시한 에이치 팔백을 사용했습니다. 딥시크가 발표한 개발 비용은 오백오십칠만 육천 달러로 챗지피티 개발 비용의 십분의 일에서 이십분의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부 성능 테스트에서 딥시크가 미국 오픈에이아이의 챗지피티를 앞선다는 결과가 나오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가성비 좋은 딥시크의 등장에 엔비디아의 주가는 하루 만에 십칠 퍼센트 폭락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오픈에이아이의 기술 도용 의혹과 더불어 딥시크를 통해 중국으로 개인정보가 유출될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옵니다. 딥시크로 인해 저렴한 비용으로 고성능 챗봇 개발의 가능성이 열리면서 세계 에이아이 패권 경쟁은 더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